안녕하십니까? 여러분에게 세상 진미를 전하는 여러분의 세계, 세계요리입니다. 이탈리아 음식 파나코타 Panna Cotta 크림과 젤라틴으로 만든 푸딩 따라 만들기. 파나코타의 매력에 빠지다. 파나코타는 이탈리아 북부에서 유래한 크림과 젤라틴을 주요 재료로 하는 부드러운 푸딩입니다. 달콤하고 부드러운 맛이 특징이며 간단한 재료와 조리법으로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디저트입니다. 이 레시피에서는 파나코타의 기본 레시피부터 조리 팁까지 상세히 하겠습니다. 파나코타 기본 재료 준비하기. 필수 재료 헤비크림 오백 밀리리터, 설탕 오십 지, 젤라틴 파우더 오 지, 바닐라빈 한 개 또는 바닐라 에센스 일 티스푼. 장식용 재료 신선한 베리류, 민트잎, 초콜릿 소스 또는 카라멜 소스 선택사항. 재료를 준비할 때는 신선한 크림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며 젤라틴은 파우더 형태가 가장 적합합니다. 바닐라빈을 사용할 경우 더 풍부한 향을 즐길 수 있지만 가격이 비싸거나 구하기 어려운 경우 바닐라 에센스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파나코타 조리법 단계별 안내. 일 단계 젤라틴 준비. 젤라틴 파우더를 물에 넣고 약 오 분간 불린 후 젤라틴이 완전히 녹도록 중탕하여 준비합니다. 이 단계 크림과 설탕 혼합. 중불에서 크림과 설탕, 바닐라빈을 넣고 설탕이 완전히 녹을 때까지 저어줍니다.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바로 불에서 내립니다. 삼 단계 젤라틴과 크림 혼합. 젤라틴을 크림 혼합물에 천천히 섞어가며 완전히 혼합합니다. 이때 젤라틴이 덩어리지지 않도록 천천히 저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 단계 몰드에 붓기. 혼합물을 몰드에 붓고 냉장고에서 최소 사 시간 이상 푸딩이 굳을 때까지 기다립니다. 더욱 맛있는 파나코타를 위해 하룻밤 정도 냉장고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파나코타를 더 맛있게 즐기는 방법. 파나코타 위에 신선한 베리류나 초콜릿, 카라멜 소스를 뿌려 장식합니다. 이렇게 하면 시각적으로도 아름다우면서 맛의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또한 파나코타를 뒤집어 접시에 담을 때는 몰드 주변을 살짝 데운 후 접시 위에 뒤집어서 푸딩이 떨어지도록 합니다. 이때 부드럽게 떨어지지 않는다면 몰드의 가장자리를 칼등으로 살짝 눌러 공기를 넣어주면 쉽게 떨어집니다. 처음 조리에 도전하는 이들을 위한 꿀팁 and 주의사항. 젤라틴은 과다하게 사용하면 너무 단단해지므로 정확한 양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크림 혼합물을 끓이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설탕이 녹고 바닐라의 향이 우러나오기 시작하면 바로 불에서 내려야 합니다. 파나코타를 모양 내어 담을 때는 비교적 쉽게 빼낼 수 있는 실리콘 몰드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디저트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고 싶다면 각기 다른 토핑을 준비하여 손님마다 취향에 맞게 제공해보세요. 유사 추천 요리. 파나코타와 비슷한 부드러운 질감의 디저트로는 이탈리아의 티라미수, 프랑스의 크렘 브륄레가 있습니다.
티라미수는 커피와 마스카포네 치즈를 사용한 디저트로 크렘 브륄레는 상단에 바삭하게 caramelizing된 설탕층이 특징인 크림 기반 디저트입니다. 이와 같이 다양한 디저트를 시도해보며 당신만의 디저트 레시피를 발전시켜 나가세요. 결론. 파나코타, 간단하지만 특별한 디저트. 파나코타는 그 준비 과정이 간단함에도 불구하고 그 맛과 질감이 매우 특별한 디저트입니다. 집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어 특별한 날이나 손님을 대접할 때 제공하기 좋습니다. 기본 레시피를 마스터한 후에는 다양한 토핑과 함께 새로운 맛의 파나코타를 창조해보세요. 이탈리아의 맛을 집에서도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파나코타로 달콤한 시간을 만끽해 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아름다운 신뢰와 배려입니다. 더욱더 노력하는 세계요리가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